가장 좋아하는 풍선껌 없이 하루를 보낸다는 게 상상이 되나요? 그렇다면 이미 수업 시간에 몰래 풍선껌을 씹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 거예요. 아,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맛. 하나, 둘, 셋. 불기. 깜짝이야. 릴리 놀랬잖아. 껌 하나 주면 용서해주지. 케빈, 내 껌을 그렇게 훔쳐가다니. 껌을 숨겨야 한다면 해답은 바로 여러분 코앞에 있을지도 몰라요. 네모난 형광펜이 있으면 칼로 플라스틱 끝부분을 잘라내세요. 그런 후에 핫글루를 방금 자른 부분에 발라주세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껌통에 붙여주세요. 형광펜의 로고와 색깔을 프린트할 수 있다면 정말 진짜 같은 비밀 껌통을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이 중요한 부분에 형광펜을 칠하고 있을 때 껌도 즐기고 있다는 사실을 아무도 모를 거예요. 이건 그냥 우리 사이의 비밀로 해두죠. 릴리, 너 껌 씹니? 어디 있는데? 책상에 안 보이는데? 그건 형광펜 안에 다 숨겨져 있기 때문이죠. 미안해요, 케빈. 모르는 게 약이에요. 그렇죠? 너 지각이야. 음료수 반입 안 되는 거 알지? 이런, 지금 막 산 건데. 선생님, 늦어서 죄송합니다. 복도가 너무 붐벼서요. 알았어, 자리로 가. 나 목말라 죽겠어. 저 오렌지 주스가 있으면 좋을 텐데. 너 음료수 있으면 한 모금만 줄래? 우와, 릴리, 너 왜 침을 흘리고 그래? 릴리, 정신 차려. 때로 너무 간절히 원하다 보면 헛것이 보이기도 합니다. 알고 보니 케빈은 교실에 음료수를 숨겨오는 방법을 알고 있었군요. 플라스틱 전화 케이스를 준비하고 전화기에서 분리하세요. 플라스틱 백 위에 올려놓고 사인펜으로 윤곽을 그려주세요. 그러고 난 후 전화 케이스를 치우고 윤곽선을 따라 플라스틱 백을 잘라줍니다. 이제 플라스틱 백이 두 조각이 됐어요. 다음 기름종이 한 조각을 플라스틱 조각 위에 놓은 다음 평면 고데기로 눌러주세요. 플라스틱 백의 네 면 중 세 면을 봉해주세요. 작은 플라스틱 봉지가 만들어졌죠? 이렇게 생긴 주스팩 뚜껑을 준비해서 아랫부분에 접착제를 발라주세요. 마르기 전에 플라스틱 봉지 입구에 붙여서 음료수가 나오는 부분이 되도록 합니다. 다음은 원하는 음료수를 플라스틱 봉지 안에 부어서 잘 채워주세요. 뚜껑 닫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전화 케이스 바깥쪽에 핫글루를 발라줍니다. 이제 음료수 봉지를 핫글루에 붙이세요. 마르고 난 후 전화기를 다시 끼우고 비밀 음료수를 즐기세요. 한 모금 줄까, 릴리? 어, 고마워. 죽는 줄 알았어. 선생님이 가까이 와도 걱정하지 마세요. 감쪽 같아요. 좋아요. 아주 간단해요.
자, 마지막 박스도 끝! 이사는 정말 힘들다니까. 쉴 틈이 없네. 가구가 이틀 뒤에 나온다고? 잘 됐네. 다행히 에어 매트리스가 있지. 에어펌프가 어디 있지? 분명 짐 싸서 다 넣었는데. 케빈, 혼자 다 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으, 점점 더워지는 것 같아. 아, 나 좀 잠깐 쉬어야겠어. 잠깐만. 직접 펌프를 만들 수 있겠는걸? 이번 트릭을 위해서는 빈 플라스틱 병이 필요합니다. 상단을 잘라서 드라이기 위에 놓아주세요. 모든 준비 완료! 이 셀프 펌프를 매트리스의 노즐에 고정해주세요. 전원을 켜면 마법이 발휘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우와, 빵이 오븐에서 부풀어 오르는 모습 같네요. 끝! 이거 꽤 편안한데? 진짜 침대는 필요 없을지도 몰라. 아님 펌프가 필요 없을 거라고 해야 하나? 아! 재미있었다. 정말 치열하게 거머쥔 승리였어. 어? 뭐지? 커피 목욕을 더 자주 해야겠어. 릴리가 목욕을 하고 있네? 샤워는 나중에 해야겠다. 나중에 언제가 될지 몰라요. 우와! 무서웠어. 내가 왜 목욕을 안 좋아했는지 이제 알겠어. 케빈? 케빈 물건이 여기 왜 있지? 이거 좀 잠깐 써도 되려나? 목베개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필름을 떼어내주세요. 욕조에서 머리를 대는 쪽에 베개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제 즐겁게 목욕을 하면 돼요. 그 누구도 물에 빠질 일은 없을 거예요. 뜨거운 물로 샤워한 후 수건으로 닦는 건 기분 좋죠? 이런, 아무도 못 봐서 다행이네요. 다시 해볼게요.
좋은 아침이야, 비키. 야! 오, 읍! 미안. 이건 진짜 악몽 같네요. 이게 다 뭐야? 벨크로? 이거면 분명히 될 것 같아요. 부끄러운 수건 사태를 피하기 위해서는 모서리에 이렇게 접착제를 발라주세요. 그러고 나서 네모난 벨크로를 붙여주세요. 이제 몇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 똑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반대편 벨크로를 붙이세요. 그럼 이제 안 떨어질 거예요. 오늘은 아니야, 수건아. 이런! 이거 입고 댄스 파티에 가도 되겠다. 하루를 비누 거품으로 시작해요. 이건 필요해. 이 새 비누 냄새 좋아요. 어, 이거 어디다 둘까요? 저기. 아, 이런! 발 조심해, 벨라! 넘어져요. 어? 확인해봐야겠어요. 괜찮아, 벨라? 나 비누 밟았어. 예. 도와줘. 그런 일이 일어날 때가 최악이지. 하지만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을지도 몰라요. 핫 글루건으로 욕조 표면에 마찰을 일으킬 수 있어요. 원한다면 반짝이 접착제를 쓰세요. 네모를 만들었다면 이렇게 작은 리벳을 더해주세요. 다 마르면 비누를 그 위에 놓으세요. 천만에! 와, 비키 고마워! 이제 마음껏 노래 부를 수 있죠? 근데 춤은 추지 마세요. 자, 됐어요.
누구지? 안녕하세요. 오, 제 거예요? 고맙습니다. 인터넷에서 산 바지인가 보다. 사진에서 본 것보다 더 예쁜 것 같아. 빨리 입어봐야지. 어떤가? 어, 좀 큰 것 같네. 사이즈표 다 보고 산 건데. 내가 직접 크기를 줄여야겠어. 이 끈이면 될까? 당연하지. 끈을 벨트 구멍에 넣어주세요. 제일 뒤에 고리엔 통과시키지 마시고요. 끈을 잘 당겨서 조인 후 나머지 끈을 뒤로 가져가서 묶습니다.
꽉 조여주세요. 그런 다음 끈을 청바지 안으로 집어넣으세요. 허리 둘레를 따라서 모두 집어넣어주세요. 이제 안 보이죠? 청바지는 몸에 완벽하게 맞고요. 아, 미술 수업 시간입니다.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완벽한 시간이죠. 음, 괜찮은데? 나 정물화에 좀 소질 있는 듯? 두꺼운 붓이 어디 있더라? 아하! 으! 내 후드끈에 물감이 잔뜩 묻었잖아. 엉망이 됐네. 어, 어떡해. 끈을 이렇게 묶어보는 게 어때? 절대 더러워질 일이 없지. 내가 해줄게. 두 손가락에 끈을 이렇게 감싸준 후에 이런 무늬를 만듭니다. 끈이 끝까지 닿았다면 끝부분을 여러분이 만든 원 가운데로 넣어주세요. 잡아당기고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우와, 꽤 멋진걸? 고마워. <laughs> 이제 우리 세트네.